연일 폭염이 기승을 부리면서 악취 민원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음성군이 이동식 감시 차량을 이용한 단속으로 악취 민원 해소에 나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종혁 기자입니다.
충북 혁신도시 내 아파트 밀집 지역입니다. 이곳 주민들은 인근에서 발생한 악취에 여름만 되면 문을 못 열겠다며 하소연합니다. 집집마다 창문은 굳게 닫혔고 공기청정기는 이미 필수 가전제품이 된 지 오래입니다.
사실은 에어컨을 안 켜고 문 열어놓으면 시원하거든요, 우리 아파트는. 근데 문을 못 열어놓고 자고 있어요. 그래서 에어컨을 항상 켜야 되고요. 자면서도 자다가도 냄새 때문에 잠이 깨는 실정이에요.
올해 1월부터 5월까지 음성군의 악취 관련 민원 건수는 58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62%가 증가했습니다. 특히 더운 여름 집중되는 악취 민원 건수를 보면 올여름도 대폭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지만 이를 해결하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악취가 기상 여건 등에 따라 국지적으로 발생하고 소멸을 반복하는 특성이 있어 민원 처리에 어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악취는 눈에 보이지 않고 그리고 기상 여건에 따라서 발생과 소멸을 반복하기 때문에 원인을 추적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현장에서 저희가 애로를 많이
때문에 음성군이 고질적인 악취 민원이 제기되는 지역에 감시 차량을 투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차량 위쪽에 설치된 감지 센서에서 냄새 유발 물질을 포집하고 황화수소와 암모니아 등 복합 악취의 수치까지 곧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 스마트폰을 통해 악취에 대한 정보도 거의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민원인분들이 보통 이제 새벽 시간대나 아침 시간대, 기상이 안 좋은 시간대에 악취를 많이 느끼시니까 그런 시간대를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번 충전으로 닷새까지 밤낮을 가리지 않고 자동으로 악취 확인이 가능해진 음성군. 이를 이용한 측정된 자료를 토대로 해마다 반복돼온 악취 문제를 잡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CCS 뉴스 박종혁입니다.